자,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입니다. 도대체 이런 차량을 왜 타는지 궁금해 하신 분이 많았을 겁니다. 왜 이 차량을 유난스럽게 많이 홍보를 하려고 그러고 유난스럽게 이 차량을 왜 그렇게 적극적으로 추천하냐고 물으신다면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CC조차 1600cc에 그만큼 연비가 잘 나올 수밖에 없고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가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름 냄새만 맡았는데 연비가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연비가 좋은 차량인데 연비 걱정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자, 2016년 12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10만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인데 이 차량은 당연하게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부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상당히 깨끗한 차량인데 부식조차도 찾아볼 수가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이 차량은 놀랄 일이 상당히 많은 차량인데 연비 좋고 하체 좋고 가격 좋고 거기다가 실내 상태도 상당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상당히라는 것은 매우 깨끗하다는 표현을 강조했는 얘기인데 상당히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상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